반갑습니다. 신성델타테크 주주분들, 투자 파트너 강대표 오늘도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지금 신성델타테크가 음봉 두 개째에서 상승세를 보이고 있죠. 제가 어저께 말씀을 드렸던 가격이 얼마? 칠만 삼천 원, 칠만 삼천 원. 칠만 삼천 원대에 우리가 매수를 하게 되면은 어, 적어도 지는 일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다시피 바로 반등세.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얼마야? 지금 한 팔 퍼센트? 칠 퍼센트 정도 상승세를 보이고 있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정확하게 알아야 될 거는 음봉에서 매수를 해서 우리가 어디까지, 어디까지 봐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 자, 첫 번째로는 구만 원입니다. 첫 번째로는 구만 원이고 그 다음 목표가는 조금 더 높은 목표가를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자, 칠만 삼천 원에서 구만 원까지 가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거의 한 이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권을 우리가 챙길 수 있게 되겠죠. 그리고 다들 아시는 것처럼 신성델타테크에 대한 부분은, 자, 세력들이 여전히 존재합니다. 세력들이 여전히 존재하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오늘 영상에서 사실적이고 좀 세밀하게 좀 풀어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을 좀 부탁을 드리겠고, 어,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영상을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성델타테크가 초전도체에 대한 일정이 언제까지야? 삼월 사일부터 팔일까지입니다. 그러면은 아직까지 이월 한 달이라는 기간을 앞두고 나서 기대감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을 누구나 다 알고 있어요. 근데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여전히 세력들이 존재를 하느냐라고 말을 한다면은 저는 분명하게 존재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어느 정도 차익 실현이 나왔던 부분은 인정을 합니다. 인정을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거는 다시 주가가 하락하면서 뭘 했다? 매집을 다시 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고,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상승세를 보이는 부분에 대해서는 여전히 이탈은 전혀 안 돼 있는 상황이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러면은 세력들이 목표하는 목표가가 얼마냐라고 얘기를 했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십만 원에서 십이만 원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우리는 구만 원에서 일 차적으로 매도하고, 그리고 십에서 십이만 원 사이에서 우리는 이 차적으로 매도가를 잡아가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이러한 부분과 더불어서, 자, 보시는 것 같이 신성델타테크와 더불어 제가 분명하게 시초가 매매 단타적인 부분 하루에 여덟 시 오십오 분부터 늦어도 오십칠 분까지는 종목을 안내를 두 개를 드릴 겁니다. 두 개를, 두 개를 드릴 건데, 자, 여러분들이 하실 거는 아홉 시가 땡 치자마자 땡 치자마자 바로 매도가를 어떻게 걸어놔? 플러스 삼 퍼센트에 매도가를 걸어 놓으시면 됩니다. 어려운 거 없죠. 그러면은 업무를 보시느라 또는 이제 개인 사업을 하시느라 바쁘신 분들은 딱 육 분만 투자하면 되기 때문에 시간 대비해서 수익률이 굉장히 높은 모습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갈증 해소를 제가 도와드리는 부분이니까 텔레그램 필요하시면 텔레그램에 들어오셔서 제공받으시면 됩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위에 번호 공일공 칠육구구 사구삼육 번으로 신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해서 텔레그램 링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어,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텔레그램을 통해서 많은 상황들과 더불어서 브리핑을 드리고 있어요. 브리핑. 분명히 신성델타테크 주주분들이라고 한다면 내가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또는 지금 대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항상 브리핑 드리고 있고 더군다나 실시간으로 실시간으로 어, 뉴스적인 부분도 전달을 드리고 있다 보니까 도움을 받아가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중요한 거는 이러한 부분과 더불어서 더불어서 뭘 하고 있냐. 지금 시초가 단타 매매가 진행이 되고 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모든 종목의 성공세를 보이면서 어, 몇 프로? 하루에 육 분 투자해서 육 분 투자해서 육 퍼센트를 먹는 단타가 시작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여기에 꾸준하게 수익으로 진행이 될 예정이고, 더군다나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매일같이 무료로 무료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아가시면 되는데, 자, 제가 여기는 혼자 운영을 하기 때문에 무료로 운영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는 정말 단타를 하고 싶은데 시간이 없다. 그럼 시초가 단타 하시면 됩니다. 어려운 거 없죠. 그렇기 때문에 텔레그램으로 도움을 받아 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간단하게 입장 방법 말씀을 드리면 위에 번호 공일공 칠육구구 사구삼육 번으로 신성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러한 부분 확인한 다음에 텔레그램 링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 신성델타테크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자, 우리는 여기서 또 어떻게 생각을 해봐야 되느냐. 신성델타테크가 정말 삼월 사일날 기대감을 받을 수 있게끔 초전도성에 대한 부분을 증명을 할 수 있느냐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주식이라는 게 기대감으로 상승세를 보이고 그리고 일정적인 부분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는 그때는 이미 모든 이벤트가 종료가 되었다라고 봐도 됩니다. 충격적인 사실을 전달을 하지 않는 이상은 종료가 되었다고 봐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부분을 이용해서 주가가 상승하는 데 있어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우리는 수익을 내면 된다라는 부분을 좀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가운데 있어서 주가가 상승하는데 이러한 부분이 만약에 일시적으로 매도를 했다라고 가정을 해봤을 때는 주가는 무조건 하한가를 맞게 됩니다.
그동안 매집한 게 얼만데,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이탈이 되지 않았다라는 부분을 우리는 추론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우선은 신성델타테크가 가지고 있는 재료성은 지금 초전도성에 대한 부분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분명하게 알고 대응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더군다나 지금 주주분들이라면은 또는 내가 이 종목을 살려고 한다라는 고민을 하는 분들이라고 한다면은 이제 텔레그램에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아가시면 어, 아무 문제가 없다. 많은 어려움이 없을 거다. 수익적으로도 이천이십사 년도, 이천이십사 년도 적어도 수익적으로는 강 대표와 함께해서 아쉬운 건 없었다. 수익 짭짤했다. 이러한 말씀을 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